자기 부모 연령과 같은 사람을 만나서 자기 부모와 같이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은 어디를 가도 통합니다. 만국 공통입니다. 영계에 가도 경계선이 안 생긴다는 것입니다. 만국의 젊은 사람을 자기 아들, 딸이라고 생각하는 마음을 가지면 그는 열두 진주문이 있고 방향이 있어도 전국 어디든지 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가정은 천국과 인연 맺게 하기 위한 교재입니다. 그걸 나라에 적용하면 애국자가 되는 것이요, 세계에 적용하면 성인이 되는 것이요, 하늘 땅을 중심 삼고 적용하게 되면 하나님의 아들, 딸, 즉 성자가 되는 것입니다. 인간은 다 그런 욕망을 갖고 있습니다. 여러분은 오색인종의 아들, 딸을 품고 그 손자, 손녀들을 품을 수 있어야 합니다. 그래서 하나님의 참된 사랑을 가지고 참된 부모로서 세계인을 사랑하는 가정의 주인이 됐다는 입장엔 주의득 하나님의 사랑을 중심한 본연의 부모의 인연 가운데서 참사랑의 가정 기준을 대표할 수 있는 자리에 섬으로 말미암아 비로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.